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찬미 예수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창조 때 물 위를 감돌던 하느님의 영, 첫 인간에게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신 영, 그 영께서 이제 오순절의 사도들 위에 오시어 새 시대를, 교회의 시대를 여십니다. 바벨탑 아래서 사람들이 흩어진 것도 그들 사이의 상호 불통도 온 땅의 말이 뒤섞이며 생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한자리에 모인 사도들의 일치와 서로 다른 언어를 저마다 알아듣는 소통으로 극복됩니다. 공동체의 일치와 결속은 성령의 선물을 받는 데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교회 공동체는 인간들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하느님의 선물에서 비롯하며 성령께서 그 원동력이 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두 차례에 걸쳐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복음이 전하듯이 지상에서, 두 번째는 제이 독서가 전하듯이 승천하신 다음 하늘에서 보내주십니다. 예수님의 파스카 신비는 성령의 선물로 완성됩니다. 주님께서는 두려움 때문에 방문도 마음의 문도 닫아놓고 있던 사도들에게 찾아오시어 숨을 불어넣으시며 성령을 주십니다. 부활하신 분께서는 제자들에게 첫 선물로 평화를 주시고 죄를 용서하도록 당신의 고난을 위임하시며 사명을 주시어 파견하십니다. 성령 강림 대축일은 언어와 문화가 서로 다른 모든 이가 하느님의 집에서 한 가족이 되어 삼위일체의 친교를 이루며 살아가도록 초대받는 날입니다. 주님께서는 교회 공동선을 위하여 여러 지체에게 성령의 다양한 열매를 주십니다. 성령의 힘으로 참된 소통과 일치를 이루려면 우리는 모든 거리와 장벽을 허물고 분열을 극복해야 합니다.